비용은 많이 들었나요?
비용은 어, 한 구천에서 일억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비용으로 들어갔을 때 일단 이 가게에 들어오려고 하면 이제 보증금이랑 권리금이 있다 보니까 사실 그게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가요. 그게 먹고 들어가니까. 뭐 장사지면 다 아실 테지만, 그래서 그거 삼분의 일에다가 이제 인테리어도 뭐 인테리어라고 하면은 뭐 인테리어 공사도 있겠지만 뭐 가구 뭐 이런 것들 소품들 다 하면은 그것도 한 삼분의 일 들어간 것 같고, 집기 뭐 이런 기구들 기계들 이런 거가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들어간 것 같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이제 뭐 재료들, 처음에 뭐 필요한 재료들, 어, 그런 소모품들 사는데 딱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게.
인테리어나 그 소품에서 가장 비싼 제품이 있나요?
어, 이 친구죠. 이 친구. 진짜 쟤 때문에 한 일주일 잠 못 자는 적도 있어요. 이게 너무 꽂혔는데 가격이 꽤 나가가지고 다른 스피커에 비해서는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막 계속 머리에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눈, 우리 가게에 이게 딱 있으면 얼마나 예쁠까, 얼마나 그 소리가 좋고 막 그럴까. 항상 제일 자부하는, 자부하는 소품 중에 한 개거든요, 저게. 드비알레라고 이제 하이엔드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 회사인데 더현대 갔다가 구경하게 돼가지고, 근데 그 소리에 너무 매료당해서 당근마켓이랑 사실 번개장터 이런 거 수도 없이 뒤져봤어요. 근데 운 좋게 새 제품을 너무 좋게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도 되게 애, 애정이 있는 그런 친구예요.
그럼 매출액 대비 순이익은 얼마 정도 되죠?
순이익은 근데 제가 지금 장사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됐나? 근데 지금 육 개월 하면서 계속 뭔가를 구매를 하고 이랬다 보니까 사실 순이익을 사실 체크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딱 생각을 했을 때 카페는 이제 매출액이 큰 편은 아니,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거기에 이제 고정지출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첫 번째로 뭐 모든 장사 똑같죠. 월세, 그리고 이제 재료값, 그리고 이제 전기료, 뭐 수도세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간다고 생각이 드는데, 카페는 사실 재료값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 안 해요. 저는 술집도 일해 보고 했지만 다른 장사에 비해서는 재료값은 그나마 좀 싼 편이라 생각이 드는데, 저는 지금도 제일 힘, 어, 제일 좀 중점을 두는 게 월세. 저희가 상권이다 보니까 사실 다른 데보다 월세가 좀 센 편이다 보니까 사실 이 월세가 많이 부담이 될 때가 많아요. 카페다 보니까. 근데 어, 그래서 월세 이런 것도 잘 생각하고 상권이나 이런 거 잘 매칭해서 자기가 합당한 합의점에 맞춰가지고 이 자리면 되겠다 할 때 이제 하는 게,
지금 혼자 카페를 운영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혼자 운영하실 때 애로사항이 많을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카페가 사실 운영 시간이 좀 긴 편이다 보니까 아침에 나와서 어떻게 보면 밤까지 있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실 이 공간에 오랜 시간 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힘든, 사실 몸이 힘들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 공간에 뭐, 뭐 진짜 몇 시간, 길게는 뭐 열 시간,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정도 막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게, 저도 나가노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이 제, 되게 제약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뭐 쉽게 얘기하면 진짜 묶여 있는 거니까, 제가 일하는 동안은. 그리고 혼자 일하다 보니까 사실 휴문 날도 딱 하루밖에 못 쉬기도 하고, 사실 하루도 안 쉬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롱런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카페라는 게 또 갑자기 단체 손님으로 와버리면 음료를 제조를 해야 되는데 옆에서 사실 얼음만 담아줘도 되게 편하거든요. 근데 혼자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동선이 잘못되어 있으면 그것, 그것마저도 힘들겠죠, 혼자. 그래서 저는 혼자 일하려고 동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 거여서, 그런 것들, 혼자 일하실 거면 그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많이 맞춰서 하는 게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음료를 제조하는데 뭐 특별한 기술이나 아니면 자기가 꼭 지키는 기술이 있나요?
음, 저희가 사실 beverage 메뉴는 사실 많이 없고, 좀 제가 커피 위주로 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커피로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물 담을 때도 그렇고 샷 뭐 이제 dosing할 때도 그렇고 저는 다 무조건 저울을 써요. 이건 한 번도 저울을 안 쓴 적이 없는데, 애초에 제가 아침에 나와서 세팅을 잡을 때 이 저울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의 그, 어, 약간 값을 정해놓고 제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는 똑같은 맛을 유지하려면은 아무리 사람이 막 감으로 이렇게 한다 해도 이 기계적인 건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사람이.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걸로 맞춰가지고 뭐 기계 레버도 돌리면서 입자도 조절하고, 그 이제 세팅을 맞추면 그 세팅값이 그 이제 그 하루의 세팅값이 되는 거죠. 이제 이 샷이 내려올 때 추출이나 이런 거가 사실 날씨나 습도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뭐 받다 보니까 제 컨디션도 그렇고, 그래서 아침에 맞춰가지고 하기 위해서 똑같은 값을 내려면 저는 이 저울, 저울 저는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별다른 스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요새는 기계들이 다 좋아져가지고 얘들이 다 하는데 얘를 어떻게 사용하냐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얘네를 잘 사용하려고 전 저울을 사용하는 거죠.
음, 카페 시그니처 메뉴는 무엇인가요?
어, 저희 시그니처 메뉴는 어, 이것도 장사하기 전에 제가 어, 시작했던 건데, 밀크티랑 저희는 하프앤하프라고 이제 라떼 기반의 메뉴가 있습니다. 밀크티는 제가 직접 끓여가지고 설탕에 졸여서 이제 어, 홍차에다가 이제 저희가 냉침을 해가지고 직접 숙성시켜가지고 어, 플라스틱 보틀에 담아서 이제 만드는, 오늘도 만들어가지고 지금 숙성시키고 있는데, 어, 밀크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안 좋아하셨던 분들도 뭐 다른 카페보단 좀 깔끔하게 내리는 편이어가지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프앤하프라는 메뉴는 사실은 이제 압구정에 이제 바리스타 분이 하시는 카페를 갔다가 어, 먹어본 그 메뉴 때문에 이제 좀 구상을 하게 됐는데, 그 동물성 크림이랑 식물성 크림을 이제 반반에 섞어가지고 그런 의미 때문에 하프앤하프라는 이름이 되는 건데, 제가 원래 단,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좀 고소하고 담백한 뭐 그런 좀 시그니처가 없을까 하다가 정말 딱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 메뉴를 좀 레퍼런스로 좀 진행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고 하프앤하프가 진짜 많이 찾아주시고, 저도 어느 정도 자부하고 이렇게 라떼 좋아하시면은 한번 어, 권해드릴 수 있는, 저는 되게 좋은 메뉴라고 생각해요. 밀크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냥 차에다 해, 해놓고 그냥 집에서 자, 주무시고 나오셔가지고 아침에 그걸 그대로 드신 거예요. 그걸로 이제 오셔가지고 밀크티가 상했다.